안녕하세요, 여러분. 여러분의 멋진 에너지와 사랑 덕분에 채널이 꾸준히 성장하고 있어요. 정말 감사드립니다. 오늘의 영상 주제는 사랑의 굴곡, 이별의 징후입니다. 우리 모두 가끔은 이 관계가 정말 맞는 걸까? 하고 고민하곤 하죠. 그런데 걱정 마세요. 몇 가지 중요한 신호를 통해 알아볼 수 있을 거예요. 1. 존중의 부재. 상대방이 당신의 의견을 듣지 않고 마치 당신의 말이 백그라운드 뮤직처럼 느껴진다면 그건 존중이 부족한 신호일 수 있어요. 2. 정서적 지지의 결여. 상대방이 당신의 속상했던 하루에 대해 관심을 보이지 않거나 당신이 힘들 때 공감해주지 않는다면 이는 정서적 지지가 부족한 신호일 수 있어요. 3. 육체적 친밀감의 감소. 기억하세요. 육체적 친밀감은 단순히 그것만을 의미하지 않아요. 손을 잡거나 포옹하는 것도 중요해요. 이런 작은 접촉이 줄어들었다면 그것도 중요한 신호죠. 4. 충분하지 않다는 느낌. 만약 상대방이 당신에게 자주 내가 충분하지 않은가 봐라고 말한다면 이는 그들이 자신감을 잃고 있음을 나타낼 수 있어요. 5. 소통의 부재. 네가 말을 해도 듣지 않는 것 같아라는 느낌이 든다면 이는 소통에 문제가 있음을 의미할 수 있어요. 6. 감정적 연결 부족. 사랑하는 사람과 대화를 나누는 것이 일상적인 업무 보고 같다고 느껴진다면 감정적 연결이 약해지고 있는 거예요. 이 영상이 관계를 되돌아보는데 도움이 되기를 바랍니다. 여러분의 관계에 빛이 되길 바라며 다음 영상에서 만나요.